안녕하십니까. 옷을 사랑하시고 또 패션을 사랑하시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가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을 되면 옷질하기 너무 좋은 계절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을을 준비하며 자켓이나 아우터 이런 카테고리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소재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영상은 소재별 아우터 추천 네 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스타일링하기 좋게 십만 원 이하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소재별 아우터 추천 네 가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탕탕! 첫 번째는 코듀로이 소재 제품입니다. 골덴을 입어? 라고 하면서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스타일링에 도전하시고 성공하시면은 남들과 확연한 차이를 낼 수 있는 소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제품은 코듀로이 제품 중에서도 좀 빈티지하게 나온 제품이어서 여러분들이 좀 더 편하게 이 소재를 활용을 할 수 있고요. 칼라가 탁탁 들어가 있는 제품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캐주얼하게 코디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도 제작이 되어서 이 제품 한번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컬러 명칭은 카멜이랑 네이비로 나눠져 있는데, 카멜은 그냥 브라운 코듀로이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이비는 좀 데님을 표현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네이비가 여러분들이 입기 용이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코듀로이 하면 뭡니까? 신중한 느낌의 살짝 코듀로이다 라고 말하는 <laughs> 뭔지 알죠? 브라운 컬러가 짜세거든요. 여러분들이 브라운 컬러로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이비 컬러도 너무 예쁩니다. 네이비지만 이렇게 흑기흑기 흑기 보면 살짝 데님을 입었나 코듀로이를 입었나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옷 잘 만든다고 생각하는 이런 데님 브랜드가 저런 워싱을 많이 써요. 데님으로 착각하게끔 음, 만드는 이 제품도 굉장히 예쁩니다. 어, 이렇게 스냅으로 여러분들이 닫을 수 있어서 지퍼를 굳이 닫지 않아도 이런 스타일링이 연출이 가능하고요. 지퍼도 two-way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입은 이너를 레이어드한 걸 보여주기 좋다. 소매 부분 지퍼, 포켓 부분 지퍼, 메인 지퍼까지 전부 통일을 해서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냅도 굉장히 깔끔하고 키뮤어 자체 제작으로 들어간 스냅을 써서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브라운으로 코디를 했을 때는 여러분들 브라운 컬러 슈즈가 있다면 같이 통일해서 하면은 이 코듀로이 소재랑 너무너무 잘 맞고, 사실 이런 코듀로이랑 궁합이 좋은 거는 슬랙스나 chino 여러 재질도 너무 잘 어울리지만 데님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만약 요런 코디나 요런 스타일, 요런 제품이 없으신 분들은 도전하기 좋은 가격대이다. 다음 two-way relaxed padded biker jumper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폴리에스터나 나일론 소재가 굉장히 강세기 때문에 이런 제품군들은 하나쯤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 형태 자체가 내 스타일이야. 뭐 어깨가 오버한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실루엣이 오버한 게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컬러는 블랙 컬러, 그레이 컬러, 카키 컬러가 있고 글로시 블랙이라고 해서 유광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도전하고 싶으시다 하시면 카키 올리브 하시면 되고, 요즘 트렌드에 맞춘다, 글로시, 무난하게 하고 싶다, 블랙, 아니면 내추럴 컬러를 좋아한다, 그럴 때 조합하기 좋은 제품은 그레이 컬러입니다. 스타일링 자체는 조금 더 어려운 컬러를 보여드리는 게 맞다 싶어가지고 카키, 올리브 컬러를 한번 소화를 해봤습니다.
사실 뭐 블랙 컬러 아우터 입듯이 편하게 입으시면 돼요. 뭐 스니커즈나 뭐 나일론 팬츠 이런 거 활용하셔서 위에 그냥 자켓만 툭 걸쳐줘도 굉장히 매력적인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이 제품 또한 two-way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이너를 노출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제작된 아우터다. 소매 부분은 스냅으로 들어가 있어서 스냅을 닫았을 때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실루엣이 떨어지고요. 제가 가장 좋았던 거, 심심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 너무 과하지 않게 지퍼 옆면으로 네 개의 스냅이 탕탕탕탕 양면에 들어가 있습니다. 지퍼를 활용하지 않고 스냅을 닫았을 때 이게 또 예뻐요. 일반적으로 그러면 지퍼를 열고 스타일링해도 되고 닫고 스타일링해도 됩니다. 소매 부분에 들어간 저 턱 있죠? 제가 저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일반적으로 팔만 통 있는 것보다 저런 것들이 옷을 입었을 때 진짜 이뻐 보이게 만든다니까요. 밑단에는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인 주름을 줄 수 있는 저런 장치가 있는데 제품 스타일에 맞게 뭐 고무줄 형태가 아니라 끈 형태로 제작이 되었더라고요. 신경을 많이 썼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연출이 되게 다양해져서 이런 제품들이 입었을 때 재미가 있어요. Surplus Wool two-way Harrington 자켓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데요. 키뮤어에서 계속 이 시즌마다 울 자켓을 밀어요. 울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가격대가 너무 괜찮으니까 제가 직접 구입해서 리뷰하기도 하고, 제가 매 시즌 이 제품을 만나다 보니까 저도 느끼는 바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갈수록 디자인이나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지더라고. 이 제품 블랙, 네이비, 그레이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실측 보시면은 가슴 단면이 엑스라지 기준으로 칠십이 점 오예요. 엄청 크다는 거죠. 보통은 막 진짜 타이트하게 나와서 안에 후드도 레이어드 못하고 체격이 크신 분들은 좀 아 너무 딱 맞아 이런 느낌이 나거든요. 이런 디자인 특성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범용적으로 안에 뭐 레이어드 하거나 마르신 분들 좀 오버하게 입고 체격이 크신 분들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어서 여러분들 사이즈를 조절하셔서 입기 재밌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제품은 넥 부분에 스냅이 두 개 있습니다. 저 부분도 되게 깔끔해서 좋았던 것 같고요. 이 제품도 two-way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역시 좋구만 이라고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만들었을 때 one-way가 예쁜 제품이 있고 two-way가 있는 제품이 있는데 저는 그래도 제 그냥 스타일링하는 경우에는 two-way가 좋기는 해요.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예쁜 것 같아. 안에 뭐 니트나 이너 입고서 버튼만 위에 잠갔을 때 안에 이너가 확연히 보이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연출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포켓 부분은 덮개로 덮여 있어서 버튼 부분을 노출하는 것보다 좀 더 깔끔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블랙 컬러가 진짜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갇혀 입은 것 같은 느낌이다. 왜냐면 소재 특성상 울 소재가 내가 너무 갇혀 입었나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거든요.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지만 그런 게 조금 고민되시는 분들은 네이비로 가면은 그런 부분이 굉장히 많이 희석되고요. 좀 더 갖춰 입은 듯한 울 소재의 제품을 고르자면 블랙이지만 입문하기나 좀 더 캐주얼하게 데님 팬츠나 여러가지 팬츠에 호환하기 좋은 녀석은 네이비 컬러다. 밑단에는 지퍼를 잠갔을 때 살짝 텐션감 있는 시보리 형태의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레이어드하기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고 너무 깔끔하잖아. 니트 컬러가 있는 어, 녀석을 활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또 연출이 가능하다. 사실 울이랑 그레이랑 만나면 코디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많이 입어본 결과, 제가 많이 입혀본 결과예요. 근데 코디를 잘하면 코트나 자켓이나 이런 데서 그레이 컬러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다소 상대적으로 적어서 필살기 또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입문용으로 추천하는 건 블랙이나 네이비입니다. 또 심심하지 않게 가로 중앙 부분에 저런 디테일 디자인을 주어서 패턴상 보기에 미니멀하지만 깔끔하게 표현을 한 디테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매에는 스냅으로 어, 제작이 되어 있는데 대각선으로 떨어져요. 패턴이 작지만 되게 예쁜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washing denim padded trucker jacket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워싱이 쫙쫙쫙 빠진 듯한 느낌의 자켓이에요. 물 빠진 듯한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 이 제품은 블랙 컬러랑 뭐 라이트 블루 컬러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데, 사실 이런 형태의 trucker 자켓은 너무 많아요. 에스피에이 브랜드, 그다음에 외국 브랜드, 우리나라 브랜드에서도 굉장히 많이 시도하고 전개하는 오리지널 클래식 제품이죠. 근데 이 제품의 특징은 흔히 여러분들 얘기하는 안에 누빔이 있습니다. 데님 자켓 없는 분들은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입고 싶은데 그것만 입게 되면은 날씨가 좀만 추워지면 힘들거든요. 그럴 경우 이런 좀 누빔 자켓을 활용하시면 좋다. 데님 팬츠나 여러가지 스타일로 어, 활용하셔도 좋지만 저는 좀 더 이 제품의 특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반바지랑 코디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런 코디는 많이 보기 힘드실 거예요. 누빔이 되어 있는데 반바지까지 코디하는 것. 스타일링의 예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를 통해서 긴 바지, 스니커즈, 뭐 부츠 이런 거랑 코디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코디하기 어려우시다면은 안에를 all black으로, 이너 블랙, 하의 블랙으로 코디를 하시고 그냥 자켓 하나만 입어줘도 그냥 캐주얼한 코디가 나옵니다. 나는 좀 더 다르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은 뭐 화이트 화이트 입어도 여러분들 김치찌개나 짜장면 먹지 않으면 예쁜 코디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셔야 될 게, 그냥 일반적으로 만든 데님 자켓보다는 훨씬 캐주얼한 녀석이고 안에 이렇게 누빔이 있으면은 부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코디하기가 그냥 데님 자켓보다는 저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시도하기 어려운 제품일지언정 여러 가지 제품을 많이 입어보라고 말씀드리는데, 옷장에 하나쯤 갖고 있으면 내가 스타일링을 완성을 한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이니까 두 컬러 전부 너무 예쁘니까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재라는 거는 이런 가을 아우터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입어보고 만져본 결과 핏도 굉장히 대중적으로 여러분들 잘 입을 수 있는 핏감, 오버한 핏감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저처럼 체격이 있으신 분들도 실측 사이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입기 좋은 실측으로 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또 같이 효율적으로 쇼핑하고 스타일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